저희가 처음으로 섭외 전화를 드렸을 때 혹시 기분이 어떠셨어요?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예.
KBS가 미쳤나? 진짜 KBS인가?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바로 깊은 고민에 빠졌죠. 한 1분 정도. 또 한편으로는 KBS에서 분명히 생각이 있어서 저한테 연락하지 않았을까. 분명히 이들에겐 솔루션이 있을 거다. 그냥 믿고 한번 따라가 보자. KBS만 붙으면 왜 이렇게 무겁죠? 이거 KBS가 참. 저는 사실 좀 아주 뛰어나거나 화려하거나 또 아주 능력 있는 선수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선수 때 조금 많이 좀 또 나름 그래도 좀 이슈가 됐었던, 또 해외 토픽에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3대2로 이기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후반 교체로 들어갔어요. 85분 정규 시간 5분 정도가량 남아서 교체에 들어갔는데 감독님께서 이제 부르시더라고요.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원희야 지켜 이러시더라고요.
돌아섰습니다. 아주 좋은데요. 그렇죠. 측면 위기를 시도합니다.
본인의 임무에 맞춰서 그냥 하기만 했습니다. 중앙 수비까지 좀 책임지려고. 선수들이 워낙 힘들어하니까 돕겠다고 좀 내려갔는데 볼이 오더라고요. 그걸 저는 또 클리어를 해보겠다고 했는데
크로스 그대로 크로스 그대로 아, 이게 걷어낸다는 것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 순간 저도 이제 전광판을 보는데 4대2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4대2가 돼 있어서 또 한 번 저도 또 한 번 더 충격을 받으면서 또 전광판이 또 정정이 3대3으로 되니까 더 아프고 막 저의 장면을 보면서 그래도 많은 자책골 선수들이 위안을 삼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질문이 너무 좀 사실 이게 이제 없었던 질문 아닙니까?
아니 그래도 근데 아니 있었어요.
좀.
A매치 팀 데뷔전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예.
이제 대표팀에 새로 부임하신 이제 아드보카트 감독님께서 제가 그래도 눈이 들어왔는지 제가 발탁이 된 거예요. 그리고 첫 경기에 제가 어떻게 보면 베스트 11으로 나가게 된 거예요.
A매치 데뷔전 하는 선수가 있죠.
그렇죠.
조원희 선수가 그 주인공인데요.
네.
제가 다른 임무가 있었어요. 거기서 슈팅할 수 있는 임무 자체가 아니었거든요. 골대 앞에까지 저도 모르게 와 있었던 거예요.
자, 접어주고요. 중앙으로 2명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나
조원희 선수, 뒤에 조원희 선수,
근데 마침 다행히 운이 좋게 저 앞에 이제 볼이 떨어진 거예요. 이거 모르겠다, 그냥 한번 차보자. 한번 골대 안으로만 차보자 라는 생각으로 찼는데
중앙으로 2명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나
조원희 선수, 뒤에 골이에요.
슛!
조원희 선수.
시작하자마자 조원희!
아, 네.
시작하자마자 데뷔전에 첫 골을 터뜨리는 조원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조원희 선수.
네.
그게 앞에 수비수 3명이 맞고 들어가는 거예요. 1명, 2명, 3명, 골. 와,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경기를 뛰면서도 저도 알잖아요. 아, 난 이제 감독님의 눈도장을 찍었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감독님이 날 이제 앞으로 이뻐해 주시겠다라는 거는 느낄 수 있잖아요. 경기 마치고 아드보카트 황태자가 이제 나타났다.
조원희 선수 이제 22살의 젊은 선수입니다. A매치 데뷔전에서 첫 골을 뽑아냈습니다.
너라고 프리미어리그 왜 못 가냐고. 프리미어리그를 가게 된 거예요. 사실 그때 또 스토리가 좀 있긴 있어요. 스티브 브루스 감독, 지금 뭐 뉴캐슬 감독인데 그 당시에 이제 위건 감독으로 계셨었는데 한번 들어와 봐라. 제가 딱 도착하자마자 경기를 하시더라고요. 자체 경기를. 이 선수가 어떤지 한번 보시려고. 근데 제가 볼이 저한테 왔어요. 경기 중에. 저도 모르게 이란전이 생각났어요. 아, 그래 슈팅을 한번 해보자. 진짜 웃지 마세요. 진지한 거예요. 근데 자신 없지만 슈팅을 했거든요. 딱 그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공이. 그리고 바로 스티브 브루스 감독이 말이 떨리네. 또 그게 또 휘슬을 그냥 삐삐삐 끝내요. 그냥 종료를 해요. 그게 10분도 안 됐어요. 경기 10분도. 그 슈팅 하나로 저는 바로 사무국으로 계약서 사인을 하러 갑니다.
여섯 번째 한국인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된 조원희는 앞으로 2년 6개월 동안 리그 9위 팀 위건에서 뜁니다.
그 유럽에서 혹시 깨달으신 게 뭐가 있어요?
네. 영어를 잘해야 되겠다. 결국엔 축구는 머리도 중요하지만 소통도 되게 중요하다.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아, 저는 그냥 혼자더라고요. 유럽에서. 라카룸에 들어가면 혼자 축구화 끈 묶고 나갔다가 운동 끝나면 또 혼자 샤워하고 집에 가고, 어떤 누군가가 저한테는 뭐 대화를 말도 걸어주지도 않고. 그 이후로 한국에 돌아와서 정말로 경기 전에 선수들이 정말 말 좀 그만하라고 할 정도로 소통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경기장 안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떠한 해설을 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사실 고민을 제일 좀 많이 해봤던 것들 중에 제가 제일 잘했던 것들이 그래도 소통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사실 이제 축구화를 신고 중계를 하려고 해요. 정말로. 제가 진짜 선수들과 같이 뛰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제가 정말 경기장 안에서는 뛰지 않지만 그래도 중계진으로서 정말 같이 뛰고 있는 형 같은 마음으로 정말 중계를 좀 하고 싶거든요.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시청자들에게 좀 많이 전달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의 어떻게 보면 이번 해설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